언택트가 가속화되는 상황은 우리 일상생활의 인식과 행동에 많은 변화를 가지고 왔습니다. 기업 또한 이러한 시장 환경에서 더 이상 과거의 성공 방식만으로는 지속적인 성장을 이뤄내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럼에도 세상의 표준이 바뀌고 뉴 노멀이 자리 잡아도 기업이 변함없이 추구해야 할 가치, 고객 만족은 오히려 그 중요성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데요. 한국능률협회 컨설팅에서는 대한민국 최고 권위와 전통을 갖춘 고객 만족도 조사제도 케이씨에스아이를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발표해오고 있습니다. 올해 이십구 회를 맞이한 본 조사에서는 발표 결과를 바탕으로 다음과 같이 고객 만족에 대한 세 가지 방향성을 제시하였습니다. 첫째, 언택트 시대에 맞는 새로운 서비스를 준비하라. 기업 서비스의 많은 부분이 비대면으로 전환되는 가운데 언택트 시대의 대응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고객, 비즈니스, 직원 관점에서 여러 이슈를 고민해야 합니다. 자사 서비스가 고객에게 도달하는 다양한 채널 및 고객들의 경험을 분석해 어떻게 고객의 불편을 감소시키고 편리함을 제공할 것인지, 그것이 우리 비즈니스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지, 직원과 업무 프로세스, 제도는 어떻게 변해야 하는지 등을 면밀히 고려하여 활동을 전개해야 합니다. 둘째, 새로운 시대의 고객 이해를 위한 브이오씨 기반 관리 체계를 구축하라. 기업은 고객 니즈를 빠르고 효과적으로 경영활동에 반영해 긍정적인 고객 경험을 제공해야 합니다. 브이오씨가 중요한 이유이죠. 특히 디지털 변혁기에는 각종 채널에서 표출되는 고객의 입소문까지도 브이오씨 범위에 포함시키는 등 브이오씨를 빅데이터 관점에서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아가 다양한 형태로 표출되는 고객의 직간접적 활동과 관련된 광범위한 데이터 수집과 분석, 관리 방안 구축을 통해 향후 고객 행동 예측까지 추진해야 합니다. 셋째, 고객 로열티를 높일 수 있는 차별적 요소를 발굴하라. 고객 로열티는 자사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반복적으로 구매하고자 하는 고객의 몰입 정도를 말합니다. 고객 로열티 확보는 적극적인 고객 추천으로 이어지며 기업에게 장기간에 걸친 수익과 매출 증가, 신규 고객 창출을 담보해줍니다. 실제로 KCSI 결과에서도 이러한 고객 로열티의 중요성이 확인된 바 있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KCSI 우수기업은 고객 로열티를 앞세워 그렇지 않은 기업과의 격차를 벌리며 선두 자리를 공고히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해가 갈수록 그 격차가 줄어들면서 고객 로열티에 대한 차별화가 절실한 것으로 나타났죠. 고객 로열티를 성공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접점 직원의 커뮤니케이션 등 감성적인 가치 전달에 집중할 필요가 있으며, 고객 경험 관리 관점에서 구매 및 이용 과정 범위 전반에 대해 살펴보고 실제 어떤 단계에서 개선하고 관리해야 할지 탐색해야 합니다.
한편 앞서 소개드린 방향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고객 만족 경영을 추진하고 차별적인 서비스를 제공하여 KCSI에서 오랫동안 일 위를 이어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과연 이 기업들이 꾸준히 고객을 만족시키고 지속적인 성장을 유지해온 비결은 무엇일까요? 요약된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KCSI 결과를 통해 올해의 시사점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어려운 경영 환경에서도 높은 수준의 고객 만족을 제공하고자 노력 중인 기업에게 꾸준히 KCSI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 기업들의 여러 활동과 고민들은 분명 좋은 벤치마킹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올해 KCSI에서 분석된 결과와 시사점이 여러 기업의 고객 만족 추진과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